영원히 목마르지 않으리 라는 제목으로 오늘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 화가 많이 났습니다. 아니, 전도사님도 화를 내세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네, 저도 화를 냅니다. 왜 오늘 본문인 미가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읽고 화가 나며 분노가 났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일 절만 보면 누구를 뜻하는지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문맥상 살펴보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들은 유다 민족의 지도계층, 권력층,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돈이 있고 백이 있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하는 일과를 보면 밤에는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밉니다. 침상은 어떤 곳인가요? 청년들이 저희 집에 놀러 오면 거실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지 침실로 부르진 않습니다. 제가 초대를 받아 다른 집을 방문하게 되어도 침실은 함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침상, 침실은 지극히 사적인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 장소가 바로 침대, 침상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침상이라는 단어가 등장할 때 무언가 은밀한 것과 관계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침상에서 밤에는 죄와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기 때문에 바로 그 일을 실행하는 그런 일들이 이들이 하고 있는 일들입니다. 날이 밝으면이라는 말은 원래 뜻을 보면 아주 이른 아침을 뜻하고 있습니다. 원래 해가 뜨면 뭔가 희망차고 즐겁고 기쁜 일을 암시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해가 뜨자마자 밤새도록 계획하고 기다리던 악한 일들을 실행에 옮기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무슨 일을 하느냐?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합니다. 고대 근동지방의 대다수의 유다 백성들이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밭을 빼앗는다라는 의미는 생계를 위한 필수 수단을 빼앗아가 버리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합니다. 집은 가족들이 삶을 살아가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밭과 집을 빼앗아 가는 것도 이미 너무나도 악한 일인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남자를 강탈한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한국 드라마에서 잘생긴 남자를 유혹해서 빼앗아가는 그런 강탈이 아니라 성경이 지금 말하고 있는 남자는 힘이 절정에 있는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을 할 수 있는 남자를 자신의 노예로 만들어 버린다는 의미입니다. 한 가정에서 밭을 빼앗고 집을 빼앗고 남자를 빼앗아서 노예를 삼는다면 그 집에 남겨져 있는 여성과 자녀들의 삶은 끝이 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여성은 아무런 사회적 활동이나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여성이 자신을 대신해서 사회에 목소리를 내어주고 경제적 활동을 해줄 남편이 없다면 그 여성의 삶은 말하지 않아도 비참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들 또한 마찬가지지요. 이 모든 일이 누구 때문에 일어납니까? 침상에서 죄를 계획하고 악을 꾸민 권력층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을 읽고 그 뜻을 이해하면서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분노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하나님 역시 이들을 그냥 보고만 지나가지 않습니다. 삼 절을 보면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하나님께서 이런 악을 행한 자들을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시고 악인들이 악을 계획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악인들이 했던 것과 동일하게 재앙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죄로 인하여 목에 멍에를 차게 될 것이고 그들이 더 이상 교만하게 다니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재앙을 놓고 바벨론의 침략과 유다 백성의 포로됨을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때에 유다를 침략한 족속들은 조롱하는 시를 지을 것이고 포로가 되어 끌려가게 된 유다 백성들은 슬픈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온갖 술수와 계략과 폭력을 사용해서 빼앗은 밭과 땅들은 결국 유다를 침략한 민족들이 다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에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들이 많은 재산을 모아서 부유하게 되었지만 결국 자신들의 유산을 요구할 후손들이 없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읽은 미가 말씀을 통하여 어떤 교훈을 받으셨는지요? 저는 다행이라 생각하는 게 저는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침대에 눕자마자 바로 잠이 드는 편이라서 침대에서 이런 악한 생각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단순히 돈 있고 백이 있는 사람들만을 향한 경고일까요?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유다의 지도층, 권력층이 왜 죄를 범하고 악을 꾀하였는지, 그들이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이 절을 보았는데요. 이 절을 보면 탐하여 라는 말이 두 번이나 등장합니다. 한국말에도 그런 표현이 있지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미국 표현으로는 옆집 잔디가 더 푸르러 보인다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미 자신에게 충분하게 힘과 권력과 재물이 있지만 여전히 더 많은 재산과 더 많은 권력을 원하게 하는 탐심. 이 탐심이 이들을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이들이 악한 일을 하게 하는 원동력이었던 것이지요. 탐심이 이들이 죄를 범하게 하는 원인이 되고 있었다면 돈이 없고 빽이 없는 저 역시도 충분히 침상에서 밤이 새도록 죄를 꾀하며 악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왜 탐심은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의 것을 빼앗아가면서까지 더 많이 갖고 싶게 만들까요? 사람들에게는 채워야 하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멍에는 알맞은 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멍에 맞는 짝이 맞춰지면 그 무언가 채우고 싶어하는 마음은 사라집니다. 예를 들어 제가 배고파서 밥을 먹어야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밥을 먹으면 밥을 먹고 싶어 했던 욕구가 사라집니다. 잠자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밤이 늦어져서 잠이 오면 잠을 자면 됩니다. 그러면 잠을 자고 싶었던 욕구가 사라지게 되죠. 그런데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싶은데 잠으로 대신하면 잠에서 깨어났을 때 여전히 배가 고픕니다. 또 잠을 자야 하는데 잠을 자지 않고 밥을 먹는다면 밥을 먹고 나도 여전히 잠을 자고 싶은 것이 해결되지가 않지요. 탐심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구멍을 재산으로 권력으로 채웠는데 그 구멍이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여전히 많은 것을 소유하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빼앗아 와서 그 마음속에 있는 구멍을 채워보려고 하는데 이것만 더 가지면 만족이 있을 것 같은데 여전히 만족함이 없습니다. 여전히 더 많이 소유하고 싶고 더 많이 갖고 싶은 탐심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 미가서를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채워야 하는 구멍을 탐심으로 채웠을 때 죄악을 아무렇지 않게 범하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피할 수 없게 됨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천이 년에 히딩크 감독이 이런 멋진 말을 남겼죠. 나는 여전히 목마르다. 히딩크 감독이 말하면 멋지지만 우리의 심령이 나는 여전히 목마르다라고 말하고 있다면 이건 큰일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구멍이 메워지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목마릅니다. 이것저것으로 채워보려고 노력을 해도 여전히 우리는 목마르고 갈증을 경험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구멍을 잘못된 것으로 채웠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비어있는 구멍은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야 합니다. 하나님으로 그 마음속의 구멍을 메꿔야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통과하실 때에 피곤하여 우물 곁에 앉아 계시다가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이 여인은 남편이 무려 다섯 명이나 있었고 또 다른 남자와 살고 있었습니다. 여인이 자신의 마음의 구멍을 무엇으로 채워야 할지 몰라서 그 심령의 갈증을 어떻게 채워야 하는지 몰라 계속 남자를 바꿔가며 만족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인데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혹시 우리 마음속에 채워야 하는 구멍이 있습니까? 만족함을 얻기 위해 이것저것으로 채워보려고 했던 그런 빈 공간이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그 공간을 채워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발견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인됨을 인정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물로 인하여 우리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오렌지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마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